십오 번 볼게요. 자, 세 명의 학생이래. 일단 사람은 다르니까 A, B, C라고 해볼게. 어. 자, 이때 크기와 모양이 다 같대. 그러니까 같다야, 같다. 아, 같은 것을 다른 경, 다른 사람한테 주네. 다른 바구니, 아, 중복조합인가? 이런 생각해야 되겠죠. 자, 연필이 다섯 개, 지우개 두 개, 볼펜 두 개인데 연필 받은 학생은 반드시 한 개 이상 지우개를 받는다라고 했어. 자, 여기에서 이제 기준을 누구로 잡을 거냐라는 소리야. 즉 연필을 기준으로 돌릴 건지 지우개를 기준으로 볼펜을 두 개, 뭐야, 지-, 기준으로 에이비씨에게 뭘 기준으로 할까에 따라서 풀이법이 틀려질 거야. 어, 선생님은 연필로 했어요. 선생님은 연필로 하고 뭐 풀이는 뭐 개수가 적은 뭐 지우개 볼펜으로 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연필로 했습니다. 근데 읽다 보니까요, 봐봐, 지우개가 두 개밖에 없잖아. 그지? 어, 내가 연필을 여-, 다섯 자루를 세 명에게 적당하게 나눠줄 건데, 어, 어떻게 나눠줘? 여기 음화정, 맞아, 중복조합이니까 한 사람한테 몽땅 몰아줄까? 아니면 두 사람한테 줄까? 세 사람한테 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읽으면서. 근데 지우개가 두 개밖에 없는데 연필 받은 사람은 무조건 지우개 가져가야 된대. 아, 그러니까 뭐야? 세 명한테 연필을 나눠줄 수는 없겠구나. 왜? 그러려면 지우개가 세 개 필요하잖아. 아, 그러니까 뭐야? 아, 연필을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이 한 명한테 그냥 몰빵 주냐, 아니면 두 명을 적당하게 나눠서 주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두 가지 케이스를 생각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나 조건은 뭐야? 모두 한 개도 받지 못한 학생은 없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받은 학생은 없다라는 소리야. 맞아? 자, 따라서 케이스를 나눠볼게요. 첫 번째 뭐냐니까 연필 받은 사람이 한 명일 때, 연필 받은 사람 한 명일 때, 그 다음에 연필 받은 두 명일 수도 있겠지. 자, 그러면 일단 사람 A, B, C 중에서 한 명한테 줄 거야. 그 방법이 몇 가지야? 삼 컨비네이션이에요. 됐어요? 이게 사람 선택하는 방법이죠. 만약 A가 선택됐다고 볼게. A가, A가 선택됐어. 이게 사람 선택하는 방법이야. 그지? 그리고 곱하기 이 사람 A라는 사람한테 연필 다섯 자루를 주는 방법은 한 가지죠. 그냥 몽땅 주는 거. 맞아? 이거는, 어, 연필을 나눠주는 방법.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보면 지우개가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고, 볼펜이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맞아? 이거를 누구한테? B라는 친구와 C라는 친구에게 나눠줘야 되는데, 아까 뭐라고 했니? 가조건에서 연필 받은 사람은 무조건 지우개를 한 개 이상 가져가야지. 어? 그러니까 지우개가 두 개니까 A라는 사람한테, A가 지금 연필 다 가져갔잖아.
지우개를 한 개 이상을 줘야 되니까 아, 여기서 또 뭐야? 케이스가 나눠줘야 되겠네. 곱하기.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라고 하니까 지우개를 A라는 친구한테, 그지? 지우개를 한 개만 줄 때도 있지만 A라는 친구한테 지우개를 두 개를 몽땅 준 경우도 생각을 해야 돼. 맞아? 한 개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맞아? 요것 먼저 하자. 지우개 하나 줬을 때. 어, A한테 지우개 하나 줬어. 그 말은 뭐야? 지우개 하나 없다라는 소리야. 맞아? 지우개, 볼펜, 볼펜. 그죠? 얘를 B, C에게 나눠줄 건데요. 그지? 그럼 어떻게 나눠줄 거냐라고 하니까 일단 이 녀석을 지우개, 볼펜, 볼펜을 방법은 두 개, 한 개 나누는 방법이 있죠. 나눈 다음에 볼펜, 뭐야, B하고 C에게 뿌려주면 되잖아. 자, 두 개, 한 개 나누는 방법 어떻게 돼? 지우개, 어, 그 다음에 볼펜, 볼펜 이렇게 나누던가 아니면 뭐 볼펜, 볼펜, 지우개 이렇게 나누던가. 몇 가지야? 두 가지네요. 나누고 그럼 이제 이거를 각각 B씨에게 나눠주는 방법은 이 팩토리얼. 맞아? 지금 이런 말이잖아. 얘 없다 치고 지우개 볼펜, 볼펜을 B씨에게 나눠주는 방법 몇 가지예요? 여기 일렬로 나열한 거나 똑같으니까 이 팩토리얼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때도 이 팩토리얼. 볼볼 지우개 이때도 이 팩토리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어? 어. 자, 그런데 만약에 이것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 틀렸을 거예요. 왜 틀렸냐면 지금 봐봐. 이제 지금 남아있는 게 지우개, 볼펜, 볼펜 이렇게 남아있잖아. 이걸 B씨에게 준 거잖아. 그지? 근데 A라는 친구가 지금 받은 게 뭐야? 연필 몽땅에다가, 맞아? 지우개 하나 받았지. 근데 이 친구가 여기에 있는 볼펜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이렇게 가져갈 수 있지 않아요? A라는 친구가 욕심도 많아. 어, 이럴 수도 있잖아. 아까 우리가 지우개 하나 준 경우만 우리가 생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볼펜 하나를 얘가 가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더하기 또는 얘가 볼펜 하나 가져갔다? 그럼 지우개가 지금 여전히 한 개 가져간 상태야. 그럼 남은 게 지우개 볼펜인데 얘를 B씨에게 나눠주는 방법은 이 팩토리얼이지. 맞아? 여기까지가 바로 뭐야? A가 지우개를 한 개만 가져갔을 때야. 됐니? 그죠? 또는 이번에는 A라는 친구가 지우개를 두 개를 다 가져갔어. 그러니까 A가 연필에다가 몽땅 지우개 지우개 이렇게 가져갔다고. 그러면 남은 게 볼펜 몇 자루예요?
두 자리 아닙니까? 그지? 볼펜 이 두 자루를 누구한테? B씨에게 나눠주는 방법이 몇 가지입니까? 이거야. 그냥 한 가지죠. 맞아? 볼펜 문이 똑같으니까 A, B 그냥 한 가지죠. 따라서 이게 연필 한 명한테 몰빵 준 경우야. 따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을 하면 삼 씨 일, 삼 곱하기 나눠주는 방법 일 곱하기 계산해보자. 자, 이는 사 더하기 이 팩, 이 더하기 일. 따라서 얘 칠이네, 칠. 그러니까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생기겠습니다. 이게 뭐야? 한 명에게 연필을 몽땅 몰아준 거예요. 됐어. 자, 두 번째. 그럼 이번에는 연필을 두 명에게 주는 방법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일단 뭐 해야 돼? 나 누구한테 줄 거야? A, B, C 누구한테 줄 거야? 그걸 먼저 해야죠. 삼 씨. 그죠? 사람 두 명 선택해야 되니까. 자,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선택을 받았다고 칠게요. 그 다음 곱하기. 그럼 이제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한테 연필 몇 자루를? 다섯 자루를 나눠줘야 되는데 얘네들은 무조건 연필을 하나씩은 받아가야지. 따라서 A가 받은 연필을 A개, B가 받은 연필의 수를 B개라고 하면 둘이 더하면 오가 돼야 되는데 얘네들은 음화정이 아니잖아. 왜? 하나씩은 가져가야 되잖아. 연필 두 명한테 주기로 했으니까. 따라서 prime prime 되고 얘가 삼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따라서 연필을 A, B 두 명에게 나눠주는 방법은 이 에이치 삼 이렇게 생기겠다. 맞아? 뭐 계산은 조금 이따 할 수 있지만 얘는 네 가지죠. 네 가지. 사 씨 삼이니까. 됐어. 자, 그럼 이제 아 지금 어떤 상황이냐라고 하니까 A, B한테, A, B한테 적당하게 뭐를? 적당하게 연필을 지금 나눠준 거야. 연필을 적당하게 나눠줬고 그 다음에 지우개도 같이 줬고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남은 게 이제 뭐 남았어요? 남은 게 C라는 친구 있는데 볼펜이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지. 볼펜, 볼펜 이렇게 두 개 남았잖아. 이거를 얘네들한테 나눠주는 거는 C한테 그냥 뭐야? 몽땅 다 줄 수 있죠. 몽땅 주는 거 한 가지. 맞아? 어, C한테, C한테 몽땅 볼펜을 다 주는 거. C에게 모두 주는 경우. 그지? 또는 뭐야? 이 볼펜 두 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볼펜을 한 자루만 C한테 줄 거야. 어? 그럼 나머지 이 볼펜 하나를 누구한테 주지? 그게 뭐야? 두 가지죠. A한테 줄까? B한테 줄까? 그지? 두 가지. 됐어? 끝. 따라서 계산을 하면 삼 combination이 곱하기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삼. 따라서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 돼서 얼마예요? 음, 삼십육. 이렇게 생기겠죠.
맞아. 그러면 따라서 내가 원하는 최종 답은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된 거니까 둘이 더하니까 오십칠 가지가 내가 원하는 최종 답이 되겠다라는 소리야. 여기서 좀 조심했어야 되는 게 약간 우리들이, 우리 친구들이 놓칠 수 있었던 게 혹시 이게 아니었을까? 음? 이 팩토리얼. 이 팩토리얼이 아까 어떤 경우였었지? 여기에서 지우개, 볼펜, 볼펜 이렇게 있는데, 지우개, 볼펜, 볼펜 있는데 두 명에게 두 개 한 개 나눠주는 방법은 아주 잘했어. 근데 아예 볼펜 한 자루를 누구한테? A한테 나눠줘버리면 지우개하고 볼펜을 B씨에게 나눠주는 방법, 이 팩토리얼, 이걸 빼먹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